뭐 함원진 전화 왔어. 진짜 함으로 돼 있어. <laughs> 여보세요. 어? 뭐라고?
잭, 아이폰 잭.
잭 왜?
아, 나 연습하려는데 노래를 틀 수가 없어.
아니, 잭 없어요.
잭 없어가지고.
잭 없어서 받고 싶으시면 직접 오세요.
아, 그러니까 있어? 있어?
아, 없다니까요.
뭐 없어?
뭐 있는지 없는지는
아니, 그러니까 있었는데?
아니, 있었는데.
있었는데
<laughs> 아니, 없다니까요.
있었는데?
없어.
아니, 그러니까 있었는데?
없어요.
없어요.
없었어?
있었는데
없어요.
없었는데 있어?
없어요.
있었는데 없어. 없었는데 있고 있었는데 없어.
있었는데? 그 뭔 소리야? <laughs> 아, 빨리 말해줘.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결정할 거니까.
와보면 알걸?
아, 그래?
응.
<laughs> 알겠어. 올라갈게.
응.
이거 지금 이거 켜야 돼.
없기만 해봐라.
이거 켜야 돼. 이거 켜야 돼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아, 안 돼요. 우선 이거 하고 가야 돼요.
아, 와, 314만.
와, 414만!
이렇게
나 진짜 없어.
어, 왜? 내 선물로 줬잖아. 있잖아.
아, 없어.
있어. <laughs> 꺼내면서 없다는 건 뭐야?
없어.
있었는데
없어.
빨리. 빨리. 빨리.
화보 찍고 있어.
아니, 잭 빨리. 아, 나 연습하러 갈래.
주세요. 정모 형아, 잭 한 번만 빌려주세요.
정모야, 잭 좀.
뭐라고? 정모 형아, 잭 한 번만 빌려주세요.
정모 형이 잭 좀.
아니, 정모 형아,
정모 형아,
잭 한 번만 빌려주세요.
잭 한 번만 빌려주세요.
정모 형아, 잭 한 번만 빌려주세요.
아.
귀여.
정모 형아.
아세요.
아, 이거 뭐냐고 이게.
아, 빨리 이거 해줘야 돼.
앞에 왜 화면에 나와세요.
이거 해줘야
나와서
뭐야 이게.
돼.
하세요.
정모 형아, 잭 한 번만 빌려주세요.
누구?
<laughs> 나 지금
누구한테? 누구?
현타 올 것 같아요.
누구?
정모 형아.
오케이, 연습하고 오세요.
안녕 여러분.
안녕.
안녕.
바이바이. 날 바라보다 점점 망가져가는 날.
원진!